안녕하세요. 피드백쇼의 유석근입니다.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만든 영상 중에 피드백을 할 만한 영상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하고 피드백을 하게 될 텐데요. 일단 영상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
여기 전단지 동궁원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여기 동궁원 전단지 받아가세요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여기 동궁원 전단지 받아가세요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한 번만. 어이. 내가 말하잖아. 전단지 한 장 받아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죄송합니다.
죄송해? 죄송하면 이거 받고 동궁원 놀러 와. 알겠어? 알아들었으면 끄덕여. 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아, 피곤해서 그런가. 여기 동궁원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동궁원 전단지 받아가세요.
자, 이렇게 영상을 봤는데요. 저희가 이 영상은 경주에 있는 한 식물원인 동궁원 홍보 영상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된 건데요. 근데 여기서 몇 가지 이제 오류적으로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피드백을 했는데 0.03초부터 6초까지 이제 분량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 동궁원 전단지 받아가세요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
여기부터 여기까지죠. 숏폼 같은 경우는 초반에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잘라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15초에 다크 스피릿 효과를 추가하면 어떨까 합니다. 자, 볼까요? 자, 이렇게 극중에 있는 캐릭터가 흑화하는 장면이죠. 극단적으로 연기가 된 부분이 없어가지고 CG적으로, 편집적으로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어떨까 해서 이런 피드백을 하게 되었어요. 그 다음에 0:40부터 43.
어?
자, 이 부분은 점프 컷이라고 해요. 같은 샷 사이즈와 같은 앵글에서 화면이 뚝 하고 끊기는 느낌을 주는 컷을 말하는데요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한 가지의 샷이 있으면 그 샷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뭐 수치대로 하면 30도 이상의 이동이 있는 앵글이나 샷의 크기가 달라져야지 점프컷의 오류를 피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는 샷의 종류나 구분 같은 걸 조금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 왼쪽부터 눈만 찍는 익스트림 클로즈업, 얼굴부터 쇄골까지 찍는 클로즈업, 얼굴부터 젖꼭지까지 찍는 medium close-up, bust shot, 그 다음에 허리까지 찍는 medium shot. Medium shot은 waist shot이라고도 해요. 허리샷. 무릎까지 찍는 거죠. Medium full shot, 현장에서는 knee shot이라고도 합니다. 그 다음에 full shot, full figure shot이라고도 하는데 사람의 발끝까지 찍는 샷을 말합니다. 이 샷들을 잘 섞어줘야지 점프 컷을 피할 수 있습니다. 8초 익명으로 한번 피드백을 해볼게요. 요 연기가 고개 들기 전까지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연기가 풀 샷까지 이어지게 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오류가 있어요.
한 장 받아주는 게 그렇.
여기서 오디오 두 개가 겹쳐져서 들리는 현상이 들리고 있어요. 지금 wireless나 뭐 붐마이크, 카메라 자체에서 녹음한 이 오디오가 겹쳤을 때 완벽하게 겹쳐지지 않고 미세하게 한 프레임 정도 어긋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요. 이렇게 되면은 오디오가 두 개 겹쳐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오디오 하나를 날려야 되겠습니다. 14초 구간에 오디오 오류. 자, 이렇게 피드백을 했고 저희가 완성된 영상이 있는데요. 그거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
여기 전단지 동궁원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어이, 내가 말하잖아. 전단지 한 장 받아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죄송합니다.
죄송해. 죄송하면 이거 받고 동궁원 놀러 와. 알겠어? 알아들었으면 끄덕여. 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아, 피곤해서 그런가. 여기 전단지 좀 받아가세요. 동궁원 전단지 받아가세요.
네, 이렇게 해서 숏폼이 완성됐고요. 오늘 영상을 피드백하면서 중요했던 거는 사실 어떤 오류가 있는지 영상의 기본적인 어떤 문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여러분께서 피드백이 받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번 피드백해서 결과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피드백쇼의 유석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